아니 나 요즘에 약간 새로 하나 더 파먹어보고 싶은데 하고 있거든요? 1번 니케, 2번 명방, 3번 블루 아카이브. 니케 하려면 빨리 해야 돼? 근데 뭐 다음 픽업이 야무지다며. 아 지금 픽업이 야무진 거야? 아 그래요? 이쁘냐? <laughs> 중요하지. 야 캐릭터 이뻐야 돼. 구독. 새로운 친구가 흑련이죠. 얘인가? 9일 남음 이건가? 아니 근데 안드로이드가 저렇게 말랑말랑한 살을 가질 수 있다고? 아니 미친. 야 <laughs> 아니 빵댕이에 저런 모핑이 들어갈 수 있는 게 맞아?
미래잖아요.
아 비현실적이잖아! 빵댕이면 어? 그냥 빵댕이 딱 붙어있어야지. 아 이거를 홍련인데 흑영 버전 약간 그런 거예요? 그래서 흑련이라고 말하는 건가? 그럼 나는 흑련부터 해야 돼? 아니면 스스알 확정부터 해야 돼? 아 스텝업부터 해야 돼요? 근데 이걸 하려면 jewel이 많아야 된다 아님? 패키지를 사야 돼? 카드 긁으라고. <laughs> 뭐 오늘 찍먹이니까요. 가볍게 특수모집 패키지 하나 일단 3만원만 살짝쿵 질러볼까나? 찍먹이니까요.
정보. 붕스타도 찍먹이었다.
아 근데 스타레일은 게임성이 재밌었잖아. 얘도 근데 재밌긴 했어갖고 살짝 걱정되긴 하는.
10분 후, 그러면 아싸리 15만원짜리까지 긁을까?
야! <laughs> 씨. 자 일단 특수모집 패키지는 다 샀고요. 이거 special step up부터 가겠습니다. 핫! 오 보라색! 금색이 떠야 좋은 건가? 와라 캬! 오! 금색 떴다! 뭐야! 여기서 뜨는 스스알은 모더니아랑 흑련도 떠요? 아니면 다른 거 떠요? 아 모던은 뜨고. 제발!
원하는 것이 있다면 말만 하거라.
얘 좋아요? 아 0tier라. <gasps> 와 인권캐야? 잘 떴네 그러면. 이 표시는 나 처음이라는 뜻이에요? 아니면은 이미 있다는 뜻이에요? 중복? 그럼 나 지금 1돌이라는 거야? 오 좋은데? 또 보여줘! 가자! 캬! 아 보라색. 방금 잘 떴으니까. 맞아. 아예 안 뜨는 사람도 있을 텐데. 오! 아 이렇게 해서 획득. 스스로 확정권을 어디 가서 써? 아 여기까지 해보고 나중에. 자 그러면 흑련 가겠습니다. 내 부적 어디 갔어? 내 가챠 부적. 일단 코레트 인형이랑 레크트님의 가챠 대박 키링이 있어야 돼. 아 진짜 인형이 진짜 개꿀템이라니까요. 레트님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. 이 정도는 뭐 처음이니까. 제발 금색! 아!
또 보라색이야! 아, 레트님 힘 좀 써봐요.
진짜 코토템이라 보라색만 뜨나?
비나이다 비나이다. 제발 이번에는. 아! 봐버렸어. <laughs> 아이씨. <laughs> 아이씨, 보라색 봐버렸어. 어? 뭐야? 바뀔 수도 있어?
베이비.
아! 너 누구야! <laughs> 아, 나는 흑련 누나 갖고 싶은데 1, 2tier라고? 야, 나 이거 200천장 채우는 거 아니야?
아무리 생각해도 가차는 이번 생에 틀렸다.
야, 씨, 그게 무슨 말이야?
설백님의 유튜브 각을 기가 막히게 뽑는 가차 존경스럽습니다.
<laughs> 저는 이런 유튜브 각 원하지 않아요. 저도 행복 가차 하고 싶다고요. 결제했다. 제발 이거 안에는 나와주기를. 제발 코토템 이래줘! 아! 제발!
설백은 그렇게 찍먹이라 말했지만 충전한 돈을 다 써버리고 마는데.
결제 태도를 보여드리는 시간이 있도록 하겠습니다.
설시 헛소리 말고 질러야지.
알키고 있잖아, 이씨. 아니, 나는 그냥 찍먹만 하고 싶은 건데.
흠 찍먹이 좀 무섭네.
이렇게까지 나한테 그래야겠니? 하, 다 질렀습니다. 제발, 제발, 제발! 와! 정신 나갈 것 같아! <laughs> 정신 나갈 것 같아. 120뽑을 했는데 안 떠. 야! 이건 아니지.
120이면 아직 간절함이 부족한 듯 이응이응.
간절함? <laughs> 간절함? 너 지금 나한테 간절함 물어봤냐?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<laughs> 야, 너 이번에도 안 나오나 보자. 야! 야! 야, 미친놈아! 이번에도 안 주는 게 어딨어!
영상형이지만 열심히 할.
야, 흑련 너무 튕기는 거 아니야? 야, 너무 튕겨도 매력 없어. 야, 아무리 그래도 이 정도로 튕기는 건 좀 그렇지. 아니, 사람을 꼬시려면 이러면 안 되지. 이제 떠줄 때 됐잖아. 이제 떠줄 때 와! 와, 드디어! 와, 드디어! 이제 떠줄 때 됐잖아. 제발, 제발, 흑련아, 제발! 제발! 빙그리!
질간.
왜 못 야! 왜 못 원이야, 야!
아, 나 이미 모더니아 있다고! 작년에 모더니아 내가 광고에서 나 모더니아 그때 뽑아서 있단 말이야! 나 흑련만 있으면 된다고! <laughs>
머지 유튜브 신이 오셨나 여기서 모더니아가 나온다고?
이게 맞냐? 아, 나 지금 정신 차리기가 좀 힘들다. 나 맨정신이기 좀 힘든데? 아, 술 마시고 싶네. 와, 근데 게임 실행한 지 1시간 지났어? 레전드네? 나 1시간 동안 못 뽑은 거야? <laughs> 와! 심지어 천장 찍었네?
몰드 한번 써보죠.
High quality mold? 아, 일정 수량을 모으면 모집할 수 있습니다. 이거 뭐야? 베스티! 반응 보니까 구린가 보네. <laughs>
진짜 니케하는 방송인 중에 설백님만큼 재수없는 사람 처음 봤어요.
나도 알아! 니케뿐만이 아니야! 코레트 인형 갖다 던져 저거. 아예 필요 없어. 이건가? 흑영? 이거 사면 되는 거죠? 드디어! 정가로 사는 게 맞냐?
랩처를 베는 검, 홍련일세.
와, 드디어! <laughs> 눈물이 난다 진짜. 가자! 스스알! 보여줘!
오늘은 날이 아닌가 배.
니케 재밌는 게임이죠. 그죠? 나 말곤 다른 사람들은 재밌게 하는 거지.
뭔가 저거 해보라고 할수록 숙연해진다해요.
아, <laughs> 진짜 내가 우리 흑련이 뽑으려고 내가 30만 원을! <laughs> 이쁘긴 더럽게 이쁘네, 짜식. <gasps> 야, 이 자세를 취하려면 코어 근육이 굉장히 단단해야겠는데? 아, 로봇이라서 이 자세가 가능한 건가? 솔직히 실제로는 이런 자세 불가능하잖아요? 오, 이런 식으로 심각하네. 구독해줘. 아, 오늘 광고가 아닌 <laughs> 찍먹이었는데 그냥 푹 먹어버렸네. <laughs> 받은 거 하나도 없고요. <laughs> 와, 뭐지? <laughs> 내 카드로 31만 2,500원 긁고 사비 써서 이벤트 스토리까지 다 밀고. <laughs>
홍련을 뽑고 이벤트 스토리도 즐기고 오버홀에 미라클 스노우까지 퍼먹은 설백은 리타 풀돌과 마르차나까지 뽑고 해피 니케를 하게 된다.
재밌었으면 된 거 아닐까? 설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.